나는 지금 내 삶에서 가장 혼란스러웠던 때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내가 이혼을 하게 된 사연부터 이야기해야겠네요. 벌써 이혼한 지가 5년이 지났습니다. 이혼을 하기 전까지 나는 내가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애들 아빠는 아이에게 자상하고 나에게는 항상 다정했거든요. 보통인 남자답지 않게 우리의 기념일들을 다 기억했고 그냥 넘어가는 일이 없을 정도로 세심했답니다. 결혼 생활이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성벽처럼 단단하다고 믿었던 우리 가정이 흔들리기 시작했던 것은 그렇게 가정적이라고 생각했던 남편이 외도를 한 사실을 내가 알았을 때부터입니다. 내가 머저리였는지 남편은 5년씩이나 나를 속이고 상간녀를 만났습니다. 내가 무디기도 했겠지만 남편이 완벽하게 순진한 저를 속였다고 생각하니 더 화가 났습니다. 남편은 처음부터 강하게 외도 사실을 부인했지만 내가 증거를 들이대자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상간녀와의 관계를 끊고 절대로 만나지 않겠다고 눈물까지 흘리며 각서를 썼습니다. 나는 울고불고 난리를 쳤지만 그것으로 끝이 났다면 나는 가정을 위해 남편에 대한 내 배신감과 상실감으로 난 상처는 스스로 아물 때까지 혼자서 감당하려 했어요. 우리가 연애할 때 남편이 나에게 주었던 애정과 신뢰를 믿고 싶었고 아이 아빠로서 아이에게 보여주었던 자상함을 아이에게서 빼앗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그 상간녀를 여전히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난 뒤부터는 우리 가정은 전쟁터로 바뀌었습니다. 감정을 담은 말들이 오고 가기 시작했고 서로에게 비수처럼 날카로운 말을 쏟아내고 서로의 마음에 생채기를 내었습니다. 그리고 쏟아낸 말 때문에 또 싸우는 무한 반복의 전쟁터가 따로 없었습니다. 그렇게 지리하게 끌던 그 전쟁은 하나뿐인 우리 아들 서윤이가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기 위해 집을 떠나면서 끝이 났습니다. 우리는 아들이 집을 떠나자마자 이혼 소송을 했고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무늬뿐인 남편과 아내로 한 집에서 같이 지내면서 겪는 심리적인 피로감에서 벗어났다는 안도감이 왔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뿐 지독한 고립감과 아픔과 한없이 작아지는 자존감이 나를 괴롭혔습니다. 남편과 가정밖에 몰랐던 백일몽 같은 삶이 절절히 서러워 밤마다 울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도 친척들을 만나도 이미 비워진 마음의 잔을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집에 혼자 있자니 우울해져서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무엇이든지 해야겠다고 생각한 것이 운전을 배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운전학원에 등록하러 갔는데 거기서 우연히 우리 아들 친구 정우를 만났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보고는 못 봤는데 대학생이 된 지금 보니 제법 남자 티가 났습니다. 정우도 운전학원에 등록하러 왔습니다. 나는 그 당시 너무 심리적으로 불안했기 때문에 정우가 같이 운전학원에 등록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기뻤습니다. 나는 정우에게 항상 같이 운전 강의를 받으러 오자고 부탁을 했고 약속 시간에 올 수 없으면 미리 전화를 하라고 서로의 전화번호를 주고 받았습니다. 정우는 내가 그러는 것이 좀 의아한 듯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들 서윤이에게서 전화가 와서 정우가 엄마를 만났다고 하던데 정우가 뭐라고 하던? 아니 그냥 뭐 좀 엄마가 초조해 보인다라고 하던데 엄마 괜찮아? 응, 난 괜찮아. 그래서 내가 우리 엄마를 만나면 인사 잘하고 다정하게 굴라고 했지. 나는 내 주위에 정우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안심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나는 고립되어 있다고 느꼈기 때문에 그 누가 내 옆에 있었어도 매달렸을지 모릅니다. 정우와 똑같은 시간에 운전 연습을 하려고 내가 학원에 먼저 도착하면 학원에서 정우를 기다렸다가 같이 연습하고 같이 마쳤고 정우가 늦게 마치면 기다렸다가 같이 집에 갔습니다. 내가 그렇게 하니까 정우도 나를 기다려 주었습니다. 나는 정우가 시간이 나면 같이 밥도 먹고 커피도 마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아들 친구였기 때문에 아들 같아서 좋아했지만 보면 볼수록 예의도 바르고 배려심도 있어 참 괜찮은 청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귀찮았을 텐데도 내가 하는 말을 들어주려고 했고 그래서 그가 내 옆에 있으면 마냥 좋았습니다. 우리는 운전시험에 동시에 합격을 했습니다. 확실히 정우는 남자여서 그런지 몰라도 운전 감각이 좋았습니다. 나는 운전에 합격한 사실에 기뻐하기보다 이제 정우와 만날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운전면허증을 받은 날 정우와 근처의 카페에 들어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정우에게 말했습니다. 정우야, 내가 중고차를 한 대 사서 너도 운전 연습을 하고 네가 나보다 운전 실력이 나으니까 나에게도 좀 가르쳐 주지 않을래? 그래봐야 다 똑같이 이제 운전면허증을 받은 초보 운전자에게 내가 생각을 해봐도 그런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한 것은 그만큼 정우와 가까이 있고 싶었기 때문이었지요. 물론 그때는 이성 간의 사랑의 감정이 있었기보다 내 신기루 같은 삶에 대한 상실감이 컸기 때문에 누가 옆에 없으면 불안했습니다. 중고차를 사겠다고요? 그렇게 하면 저야 좋죠. 정우가 말했습니다. 다음 날 같이 중고차를 보러 가기로 하고 오늘은 우리 집 근처에 가서 술을 한잔하자고 하니까 정우는 아주 좋다고 하였습니다. 소주와 맥주를 시켜놓고 맥주에 소주를 타서 마셨습니다. 나는 원래 술을 마시지 못했는데 남편과의 수많은 언쟁 속에서 술을 안 마시면 잠이 오지 않아서 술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소주를 마시니 너무 써서 마실 수 없어서 맥주를 타서 마시던 것이 습관이 되어 버렸습니다. 정우도 내 방식대로 술을 마셨습니다. 술이 들어가자 나는 내가 이혼했던 이야기, 남편과 이혼 과정에서 망가졌던 내 삶, 남편 회사의 경리 직원이었던 상간녀가 내 남편과 결혼하기 위해 자기 남편과 이혼한 이야기들을 정우에게 쏟아내었습니다. 정우는 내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술을 연거푸 들이켰습니다. 나에게 맞장구를 치려고 하는 것보다 그런 정우의 모습에 더 신뢰가 갔습니다. 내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정우가 말했습니다. 아주머니 이야기가 내 이야기 같아서 마음이 아프네요. 내가 어릴 때 어머니와 아버지가 이혼을 했거든요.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나를 두고 가버렸고 아버지는 지금의 어머니와 재혼했어요. 지금의 어머니는 제 여동생을 데리고 와서 아버지와 재혼했는데 막내 여동생은 지금의 어머니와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뭔가 복잡하지 않으세요? 아이들의 출생이 조금씩은 엮여 있지만 조금씩은 떨어져 있는 거죠. 우리 형제들은 서로 감정적으로도 조금씩 떨어져 있어요. 지금의 어머니는 나에게 다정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어릴 때는 좀 외로웠어요. 그래서 아주머니 같은 사람을 좋아하는지 몰라요. 술이 취하니 정우의 외로웠을 감정이 더 절실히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원래 잘 마시지 못하는 술이기도 하거니와 늦게 배운 술을 마시면 얼마나 마시겠습니까? 나는 몸을 가눌 수 없이 비틀거렸습니다. 정우가 나를 부축해서 내가 사는 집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정우야, 우리 집에서 자고 간. 내가 그렇게 말하자 정우가 말했습니다. 오늘은 그냥 가고 다음에는 자고 가겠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잠들 때까지 있어주면 안 되겠니? 그러자 정우는 내 침대 맡에 앉아서 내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나 혼자 침대에 덩그러니 누워 있었습니다. 정우에 대한 내 감정은 나도 정확히 어떤 감정인지 몰랐습니다. 다음 날 정오 무렵에 정우가 집에 왔습니다. 우리는 중고차 매매 시장까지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중고시장에서 중고승용차를 한 대 사고 키를 받자 정우는 긴장하는 것 같았습니다. 맨 처음 시동을 걸고 출발할 때까지 긴장하던 정우도 차가 출발하여 도로에 들어서자 긴장감이 줄어드는 것 같았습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자 정우가 말했습니다. 사실 오늘 오전까지 친구에게 운전 연수를 받고 왔어요. 걱정이 됐거든요. 무사히 우리 아파트 주차장에 차를 대어놓고 우리는 운전 연습을 위한 계획을 짰습니다. 기대 반 걱정 반이었습니다. 정우가 시간이 넉넉한 토요일과 일요일에 연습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토요일이 다가오자 연습보다 정우를 만나는 것이 더 설레었습니다. 사람을 만나는 것이 설레인다는 감정은 정말 오래된 것이었습니다. 학교 다닐 때 남편을 기다릴 때가 그랬거든요. 토요일이 되어 정우와 나는 한적한 시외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정우가 내 눈에는 초보티가 나지 않았습니다. 내 눈에 뭐가 씌어서 정우의 모든 것이 좋게 보이는구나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정우는 일주일 내내 친구에게 연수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가는 길도 몇 번은 와본 길이라고 했습니다. 산길을 지나 바닷가 길로 접어들어가자 그동안 꽉 막혔던 마음이 탁 트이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멀리 동해안까지 왔습니다. 속초로 가는 중간중간에 하나씩 나타나는 한적한 바닷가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내가 정우에게 이대로 쭉 속초까지 가버릴까라고 하니 정우가 그대로 쭉 달려왔던 것입니다. 모텔에 숙소를 정하고 바닷가에 나오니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공기는 차고 맑았습니다. 그동안 우울했던 시간에서 벗어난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부터 우리는 일주일 동안 동해안 마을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마을에 들어가면 엄마와 아들인 것처럼 손을 잡고 다녔습니다. 그 일주일 동안 나는 정우를 통해 새로운 나를 발견하게 되었고 그동안 스스로에게 씌운 자책의 굴레에서 벗어났습니다. 지금은 내 곁에 없지만 나는 지금도 정우가 나를 수렁에서 건져준 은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